보니까 다 나왔어.
음. 여기는 어 모자이크. <laughs> Overdress인지는 몰랐다, 야.
Overdress인지 몰랐다고?
응. 예상하지 못했는데? 셀코드 스캔하라고?
어.
어디? 어, 나 이거 먹어봐야겠다.
You guys don't have frappuccino, do you? We have um. Gotcha. Oh, it's whole milk as well, right? Okay.
역시 안정적인 구도. 봤어? 싸워버릴래. 이런 걸 안 찍는다고? 와, 너무 예뻐. 내 브이로그, 브이로그도 흔치 않은 이 바깥 풍경이야.
어떤 거야?
응.
내 걸로 찍. 맛있는 거. 아?
찍어줄게.
설정하는 거 싫다며. 왜 설정하니?
아, 좋다. <laughs> 저 사람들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찍고 싶은데. 비켜.
I have a reservation at two thirty? Okay, give me one moment. Let me, let me get this signed up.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치? 잘 왔다 진짜. 아, 배터리 없는데 큰일 났네.
그만 찍지?
응. 아, 너 찍어.
따뜻해지면 한 번 더 오자. 더 좋을 거야. 그때는 좀 더 안전하고.
음악 듣고 싶어.
싫어. 응? 더운데?
춥다면서요.
여기서 존댓말하는 척하고 있어.
그래서 추울 것 같다고 나오기 싫다고 한 사람이 누구였더라?
어쩌라고.
Um.
맞아? 사람 진짜 많아.
The city. 왜 이렇게 낮아? 그래, 난 다시 오고 싶은데.
그래? 응. 다시 와, 그럼. 음, 더블 쉑 처음 먹어봐. 싱글만 먹어봤어.
더블 쉑을 안 먹어봤어?
음.
어?
엄청 푸짐하다.
아,
어, 소름 끼쳐.
그러셨었어요?
<laughs>
집에 가자.
나이도 한참 어린 게 사사건건 건방지게.
이렇게 안 내가 할게.
어디 한번
뭐라고 그랬어?
예방접종 했어요?
안주만 하나씩.
내가 나가?
좋아, 그래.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이렇게 마셔? 와인 진짜 맛있다 이거.
어, 너무 항상 옷, 입, 옷 입는 게 비슷해가지고 추리닝에 이 신발 <laughs> 박제됐어.
남자들은
하시는 분. 이거 완전 공부할 때 집중 잘 돼. 이렇게 써져. 그럼 누군가 보겠지. <laughs> 색깔별로 사야 되겠어요.
어, 텅텅 빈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동사, 주어, 그런 것도 처음 듣네. 아니요, 나 필요해요. 어, 꼭 필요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크로상 샌드위치, egg 샌드위치.
계란만 넣었어?
음.
응.
음.
<laughs> 알지.
애기야.
이 와인 어제 처음 사본 건데 맛있어요. 옐로우 테일.
나가세요. 차 검정색 승합차 지나가면요. 어, 어, 네. 검정색 승합차 지나가면 타세요 뒤에. 여보세요? 든든해 든든해 든든해. 나가야겠다 나가야겠다.
<laughs> 이거 킬바사? <laughs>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한국에서 유명하길래. 이런 와플도 한번 궁금해서. 이게 이제 좀 비싼, 제일 비싼 아이템. 뉴욕 스트립 스테이크. 그리고 이거 유명하더라고요. cotton candy 청포도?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제일 궁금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Cotton candy 포도. 그냥 포도 맛인데 <laughs> 뭐지? 그냥 포도 맛. 너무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이 스테이크의 quality가. 열어봐야지. <gasps> 오, 괜찮아 보이죠? 스테이크를 쌈장에 찍어 먹는 사람. 음, 맛있다. 역시 비싼 고기가 맛있네.
이번에 많이 시킨 게 이 쥐포 너무 꽂혀가지고 이거를 많이 샀어요. <laughs> 그 옛날에 이거 진짜 좋아했던 건데 브이콘 불막창을 팔더라고요. 돼지 껍데기랑 불막창 이거 있길래 뭐 쓸데없는 또 이제 다이어트 욕심. 쥐포. <laughs> 쥐포 진짜 많이 샀다.
Wait, please slow down. Hey, do you miss me now? On certain days, it's hard to say.
아이고, 오늘도 약을 챙겨 먹고요.
Sad and I'm the one to blame.
이거 한 알이랑 <laughs>
Thought I saw you crying, but you told me that it was just the rain. And what's the point of flying if you only make it half of the way? Halfway. On certain days, it's hard to say. I thought I saw you crying, but you told me that it was just the rain. Stay and kiss me now.